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현재 11월 24일 오후 4시 지나고 있고요. 일단 오늘 이번 주에 좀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있고, 지금 현재 시장은 극단적 공포의 구간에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 이게 이제 3년 동안 한 번도 이제 극단적 공포 구간까지 내려온 적은 없는데, 15, 20 되면서 이제 공포 구간에 진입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 10 이하로 내려가면서 10 정도까지 내려간 적은 거의 3년 들어서 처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시장이 막 진짜 극도의 공포, 극단적 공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지금 해석하는 게 좋을지 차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의 중요 지지라인이 어딘지, 어제 간밤에 리플이 조금 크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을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현재 이제 이번 주 화요일부터 시작해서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제 근원 생산자 지표가 있고, 그다음에 생산자 물가 지표, 뭐 소매 판매 지표들이 11월 25일 날 이제 예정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11월 26일 날 12 소비자 신뢰지수와 그다음에 이제 물가 지표, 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러니까 고용과 인플레, 소비를 나타내주는 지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수감사절 때문에 이제 미국 시장이 좀 휴장에 돼 있고, 하지만 휴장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 지표나 이제 여러 가지 개인 지출 지표들, 개인 소비자 물가 지표, 소비 지출 지표들은 이제 발표를 계속 하는 상태고, 그래서 이제 다음 주 같은 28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휴장 때문에 이제 좀 조기 종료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 26일, 25일, 26일, 27일 이렇게 3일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이제 지표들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일 동안 나오는 지표를 바탕으로 이제 12월 달에 금리 인하 확률이 점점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이제 지난주 들어가지고는, 지난주까지는 여기 지금 금리 인하를 안 할 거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 그러니까 강했고, 그런 메시지가 강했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도 이게 폴리마켓인데, 시장에서도 이제 금리 인하를 안 할 거다라고 하는 사실은 요런 관측이 많이 있었지만, 하루 이틀 새에 금리 인하 0.25% 할 거다, 금리 인하 할 거다라는 가능성이 늘어나고 있고, 금리 인하를 안 할 거다라고 하는 가능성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예요. 이런 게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까지 셧다운을 통해서 이런 이제 지표 발표들을 하나도 못하고 있던 상황에서 지금 지표 발표들이 하나씩 나오면서 이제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안 한다, 동결이라고 했던 그런 이제 말도 그렇게 이제 금리 동결을 보고 있던 사람들조차 이제 조금 조금씩 금리 인하에 대한 목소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실제로 그런 거를 보고 이제 옵션이나 미결제 약정들을 좀 봤을 때 지금 형태가 바닥을 이제 나타내고 있는 그런 형태다라고 이런 이제 그 선물 트레이딩, 그러니까 선물 쪽의 옵션 그리고 선물 쪽에 이런 미결제 약정 등으로 지금 시장을, 그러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가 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본다면 지금 현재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비트코인이 중요 가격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현재 이 정도 가격은 비트코인 단기 바닥을 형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 이제 하나 우리가 또 봐야 되는 게 CME 갭이 존재를 하고 있어요. CME가 어제 이제 주말 동안 비트코인이 약간의 이제 상승세를 좀 보여주면서 마감을 좀 했기 때문에 이제 비트코인 CME 차트가 약간의 이제 갭이 좀 발생을 한 모습인데, 이게 사실은 일봉에서 보면은 그렇게 갭이 막 이렇게 다 빨간색으로 음봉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갭처럼 안 보일 수는 있지만, 1시간 봉상에서 보면 이게 아침에 갭이 뜨고 나서 주가가 밀렸기 때문에, 시가보다 밀렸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일봉상에서 갭이 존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런데 갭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 2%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 85,200불 자리의 갭은 금방 채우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이제 1시간 봉상에서 이게 이제 62평인데요. 1시간 봉상에서 이 갭을 채우고 내려와서 62평을 추세를 전환하면서 62평 위로 주가가 올라와 준다면, 62평 자리에 62평 자리를 뚫고 여기를 지지해 준다면, 62평을 지지해 준다면 주가가 한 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고, 그러면 그렇게 됐을 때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95,000불까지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가 중요한 바닥 구간이고, 이제 앞서 보신 CME 차트처럼 95나 96까지는 무난하게 상승 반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소 비트코인 차트를 보더라도 현재 RSI가 골든 크로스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사실은 인위적으로 거래량 매도세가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아래꼬리 망치형으로 주가 마감을 했어요. 물론 아래꼬리 망치형으로 마감했지만 주가가 양봉으로 끝난 모습은 아니에요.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했지만 이가 아래에 매수세들이 좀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을 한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충분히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일봉상에서 이게 외봉으로 V자 반등을 하는 것보다 한 번 더 하락을 하면서 어떠한 쌍바닥의 형태로 올라가 주는 게 제일 베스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번 밑으로 눌리는 뭐 한 84나 83 정도에서 롱을 잡아서 이거 93까지 좀 끌고 가는 롱을 한번 잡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계속 해가지고 지금은 짧게 매매를 좀 하고 있지만 짧게 매매하지 않고 이제 한 번 더 지금 자리에서 바닥으로 내려와서 이제 롱 자리를 준다고 하면 좀 롱으로 진입을 해서 좀 길게 가져가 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주말 동안 여기서 이제 82K 자리 정도에서 이제 3배 레버리지, 저배율로 이제 비트코인 롱 관점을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실제로 그때 이제 분석해드렸던 것들을 한번 보면 요런 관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게 22일 날 이제 강의 드렸던 내용인데, 이 자리에서 여기서 이제 요런 쌍바닥을 만드는 관점이 나올 수 있으니, 이런 쌍바닥이 나오는 관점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제 82K 이하에서 좀 저배율로 롱을 좀 잡아서 진입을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러면 여기서는 추가적으로 반등 나올 수 있는 가격이고, 비트코인이 주봉상에서 그리고 월봉상에서 이게 하락을 하는 차트라고 보더라도 이 자리에서 헤드앤숄더를 만들고 주가가 하락을 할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107K 자리까지는 웬만하게 반등을 해주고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저는 계속 숏보다는 좀 롱 관점으로 시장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여기까지 뭔가 현물을 내가 기다렸고 여기까지 내가 매매를 계속 해오고 있다면 지금 시점에서 시즌 종료를 외치는 것보다는 여기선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가능하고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숏을 본다고 하더라도 저 같으면 94 이상부터 숏을 좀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은 시장도 롱으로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좀 시장들을 보면 어쨌든 알트코인들이 뭐 크게 하락하고 계속해서 고점을 낮추고 하락은 하고 있지만, 확실한 건 지금 현재는 알트코인 현물을 매수할 단계, 막 적극적으로 매수할 단계는 아니에요. 물론 물려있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홀딩해야겠지만, 이제 내가 만약에 지금 신규로 좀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단기적인 관점에서 봐야 되고요. 무조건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 코인들 위주로 봐야 돼요. 여기서 거래대금 순서로 거래대금 순서로 이제 필터링을 하셔가지고 무조건 여기서 웬만하면 메이저, 뭐 도지코인, 리플 이런 것보다 무조건 많이 들어온 거, 그리고 도지코인보다 많이 들어오고 비트코인보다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온 코인들, 요런 코인들 위주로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좀 낮은 코인들, 그런 거 위주로 비중을 좀 적게 태워가지고 매매를 하셔야 되고, 지금 시점에서 솔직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거, 리플 같은 거 매집하기 되게 매력적인 가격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잡코인들 이런 거보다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뭐 솔라나 이런 것들 매집하는 게 좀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도 거의 전저점 자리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정도 자리에서는 23만원 자리까지는 이렇게 V자 반등이 가능한 구간이라서 지금 알트코인은 저 같으면 뭐 리플, 비트, 이더, 솔라나 이렇게 네 가지 코인들, 이런 이제 1등 코인이잖아요. 이런 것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